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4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으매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아멘. 오늘날 우리는 hyper connected society, 곧 초연결 사회라 불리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또 마음과 마음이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워지고 또 생각과 감정이 실시간으로 흘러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이제는 한 사람이 올린 짧은 글 하나가 몇 초 만에 전 세계 사람들의 화면에 나타나고 수많은 이들의 피드가 동시에 따라 떠올라서 감정과 반응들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러나 이 편리함의 이면에는 가장 쉽게 분열되고 또 가장 쉽게 상처받는 시대라는 현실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손 안에 작은 화면은 지구 반대편의 속삭임까지 즉시 보여줄 수 있지만 그 빠른 속도만큼 서로를 이해하고 또 귀 기울이는 마음까지 깊어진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댓글창은 익명이라는 가면을 쓰고 누구라도 심판자가 될 수 있는 재판장이 되었으며 작은 실수 하나는 금세 지울 수 없는 낙인이 되곤 합니다. 저마다의 신념은 확성기가 되었고 내가 보는 것이 곧 진실이라는 착각을 만들어서 그 착각은 공동체와 관계를 조용히 분열시키고 있습니다.
교회도 이 흐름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예배의 형식, 찬양의 스타일, 봉사의 방식, 또 헌금의 습관, 심지어 개인의 취미와 삶의 방식까지도 본질이 아닌 것들이 공동체를 가르는 기준처럼 여겨지곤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의 말씀에도 이와 닮은 장면이 등장합니다. 유대인 출신 성도와 이방인 출신 성도들이 한 몸을 이루어 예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서로 다른 배경은 음식과 절기 같은 일상적인 습관들마저도 판단의 기준으로 만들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본질과는 상관없는 작은 차이가 예배의 기쁨을 흐리고 그리고 서로의 마음을 멍들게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바로 그 갈등의 한가운데서 교회가 다시 복음의 시선으로 돌아가기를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오늘 바울이 던지는 세 가지 질문 앞에서 우리의 마음도 잠시 멈추어 세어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바라보시는 시선으로 우리 자신을 그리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다시 바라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질문은 믿음이 약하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입니다. 우리는 믿음이 강하다라는 말을 자주 오해합니다. 교회를 오래 다녔거나 성경 지식이 많거나 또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것. 그렇다고 그 사람이 믿음이 강하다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말합니다. 1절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여기서 믿음이 약한 자란 신앙의 기초는 있지만 확실히 충분히 서지 않은 사람, 양심이 예민한 사람을 말합니다. 성경의 가르침에 어긋나는 실수를 하기도 하고 이전의 습관을 바로 버리지 못하기도 합니다. 아직 완성되지 않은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모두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손에서 계속 빚어져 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연약함을 정죄의 대상으로 보지 않고 존중의 대상으로 봅니다. 당시 시장에서 팔리던 고기 중 일부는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였습니다. 어떤 성도는 그 고기를 꺼려해서 야채만 먹었고 어떤 성도는 그것과 상관없이 자유롭게 고기를 먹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누가 옳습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무엇을 먹느냐에 관한 문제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본질은 서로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찬양은 조용하고 경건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뜨겁고 또 자유로운 분위기 가운데 드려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신앙의 표현 방식은 다양합니다. 하지만 이 다양함이 어느 순간 절대 기준이 되면 다름은 틀림이 되고 또 틀림은 비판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 비판은 공동체를 갈라놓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3절에 업신여기지 말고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그를 받으셨는데 내가 무엇을 더 판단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이 한 문장이 모든 판단의 권한을 무력화시킵니다. 내가 누군가를 평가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순간 나는 하나님보다 높은 자리에 올라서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를 매우 위험한 교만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4절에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라고 질문합니다. 종은 자기 주인에게만 속해 있습니다. 다른 이가 간섭하거나 판단할 권한이 없습니다. 형제자매는 내 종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얼마나 쉽게 내 기준, 내 확신, 내 경험으로 다른 형제자매를 재단하고 있습니까? 누가 넘어지고 누가 서게 될지를 결정하는 권한은 전적으로 주인 되신 하나님께 속한 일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이 죄인을 받으신 사건입니다. 우리 각자는 그렇게 받아들여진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사랑하시고 받아주신 자를 우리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곧 복음에 합당한 삶입니다. 누군가를 세우는 것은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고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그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왜 그들을 판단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두 번째 질문은 우리는 왜 서로를 판단하지 말아야 하는가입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가장 어려운 일 중 하나는 다르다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같음에 대한 기대를 품습니다. 생각이 같고 스타일이 같고 예배 방식이 같고 반응이 같기를 바라는 마음들이 무의식 가운데 작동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다릅니다. 성령은 같지만 그 성령께서 역사하는 방식은 사람마다 시대마다 다양합니다. 바울은 바로 이 다름을 복음 안에서 품을 수 있는 시선을 우리들에게 제시합니다. 5절 말씀입니다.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이것은 마음대로 제멋대로 하라라는 말이 아닙니다. 양심의 확신과 신앙의 자유를 사랑으로 사용하는 성숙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같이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왜 그렇게 하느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기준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6절에 주를 위하여. 어떤 날을 지키든 지키지 않든 특정한 음식을 먹든 먹지 않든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행위라면 그것은 모두 옳다라는 것입니다. 다름의 본질을 틀림이 아니라 동기의 차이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 결과의 같음을 요구하지만 하나님은 동기의 순전함을 보십니다. 바울은 이 논의의 정점을 찍으며 이렇게 선언합니다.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선택은 이 고백 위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다름을 틀림으로 단정하는 것은 결국 그가 주님께 드리는 신앙의 고백을 가로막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어지는 9절에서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나도 다른 형제 자매도 그리스도의 주권 아래 있는 존재임을 기억하게 합니다. 내가 보기에는 연약하고 비합리적이라 여겨져도 그 형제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신앙을 표현한다라고 할지라도 그도 주를 위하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진리를 기억할 때 다름을 기꺼이 존중하는 넉넉함으로 공동체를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나와 다른 이의 방식은 다를 수 있어도 그 모든 행위는 주님께 드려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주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던져지는 마지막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 앞에 서 있는가입니다. 바울은 개인의 자유, 신앙의 다양성을 인정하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이제 더 본질적인 질문을 우리들에게 던집니다. 10절 말씀입니다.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바울은 여기서 비판과 업신여김이란 이 두 단어를 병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다르다라고 말하는 수준이 아니라 상대를 경멸하고 무시하며 정죄하는 태도를 뜻하고 있습니다. 이런 태도는 공동체를 서서히 파괴하는 독소와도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적 확신이 자기의로 포장되면 그 결과는 결국 영적 폭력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폭력은 나는 옳고 너는 틀렸다라는 전제 위에 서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정죄의 구조를 단호히 거부하며 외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다. 이것은 위협이 아니라 모든 판단의 최종 권위가 오직 하나님께 있다라는 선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을 판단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경멸할 자격도 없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결론을 말합니다. 12절 말씀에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직고한다라는 말은 단순한 보고가 아닙니다. 변명할 수 없는 진실을 낱낱이 고백해야 하는 순간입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가 각자 하나님 앞에 서야 함을 다시금 바울이 기억하게 하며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타인을 판단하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기본입니다.
하나님은 그날 우리에게 네 형제가 무엇을 먹었느냐, 그들이 어떤 날을 지켰느냐, 이런 것을 묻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실 것입니다. 너는 얼마나 사랑했느냐? 너는 얼마나 나를 경외했느냐? 너는 자유를 책임 있게 사용했느냐? 이 말씀은 우리에게 경외심과 동시에 해방감을 주는 말씀입니다. 나는 더 이상 다른 이의 평가로 내 삶을 해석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나는 더 이상 다른 사람을 심판하는 자리에 설 필요도 없습니다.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는 판단의 자리가 아닌 무릎 꿇는 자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판자의 자리에서 내려와 복음의 자리에 머무르십시오. 우리는 자주 잊어버립니다. 신앙은 내가 누구보다 더 많이 알고 더 열심이라는 증명의 경주가 아닙니다. 신앙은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님의 것이라는 그 단순하고 분명한 정체성 앞에 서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를 그 자리로 다시 부르고 계십니다. 그 음성에 순종하며 나의 확신보다 형제의 연약함을 먼저 돌아보는 성도, 나의 옳음보다 복음의 은혜를 더 사랑하는 성도, 나의 자유보다 공동체의 하나됨을 더 귀히 여기는 성도, 그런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까 우리가 불렀던 찬양